전북 순창군에서 구족작가 특별전시회 함께하는 세상 희망의 그림전이 열립니다. 순창 옥천골 미술관에서 열리는 이번 전시회에는 손을 사용할 수 없는 장애를 가진 사람들이 입이나 발을 사용해서 그린 창작작품 이십여 점을 다음 달 이십 일까지 선보입니다. 비장애인들이 쉽게 접하기 힘든 구족 작가들의 작품들을 만날 수 있는 기회입니다.
저희 순창 옥천 공립미술관에서는 이번 사월 장애인날을 맞이하여 어, 한국 어, 구족회화 작가들을 초대하였습니다. 구족작가 회화 스물한 명의 작가들을 초대해서 어, 한 땀 한 땀 그려놓은 어, 좋은 작품들을 선보이고자 이렇게 전시회를 마련하게 되었습니다. 많은 성원과 많은 관람을 부탁드립니다.
이번 전시회는 최병직, 김명기 등 전국 각지 스물한 명의 구족회화 작가들이 함께했습니다. 케이랜 김경모입니다.